자, 2차 방정식이 되지 않으려면 요게 x제곱의 앞에 있는 계수들이 같으면 어때요? 2차 방정식이 되지 않겠죠. 뭐 가령 여기가 뭐 3x제곱 이렇게 쭉쭉 하고 여기도 3x제곱 쭉쭉 하면 이게 결국 없어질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러면 2차가 없어지니까 2차 방정식이 아니죠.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꼴로 만들 수 있는 어떤 모양새인데 a가 0이 되면 안 된다는 게 포인트 아닙니까? 그죠? 예, 바로 문제를 풀겠다는 뜻이에요. 자, 보세요. X 앞에 있는 계수가 뭐예요? X 앞에 있는 계수는 a고요. X제곱이요. 미안합니다. x제곱 앞에 있는 계수는 a고 여기는 3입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3 이렇게 되고 여기는 x제곱에 있는 계수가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4가 돼. 요게 같아지는 예. 요 경우에는 2차 방정식이 될 수 없다. 자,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죠. 이거를 오른쪽으로 넘겼습니다. 얘는 a 마이너스 1의 제곱은 0 돼서 a가 1이 되는 케이스에만 얘가 2차 방정식이 될 수 없어요. 그래서 2차 방정식이다 a 값이 될 수 없는 녀석은 누구냐? 1번으로 답을 하면 되겠다. 그 얘기입니다. 이해가 됩니까? 최고차항의 계수가 같으면 2차 함수가